네, 실제로 적정 수면 시간은 연령에 따라서 또 변화하고 동일한 기준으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. 그 이유는 초년기에는 10시간 자도 정상이지만 노년기로 접어들수록 필요한 수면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. 중요한 건 내가 자고 일어났을 때 회복된 느낌을 받았는지 여부겠습니다. 네, 이 행동은 뇌의 침대는 잠이 안 오는 곳이라는 어떤 잘못된 인지를 만들 수 있어서 오히려 불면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. 20분 이상 잠이 안 오면 침실에서 벗어나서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는다든가 어떤 조용한 활동을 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먼저 말씀드리면 절대 안 되고요. 술은 오히려 수면 구조를 깨트려서 새벽에 더 자주 깨게 만들어서 수면 구조를 악화시킵니다. 그래서 술은 절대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전 튼튼 연합의원 김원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